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현장에 현수막 손괴, 재물 손괴한, 고의적으로 이 손괴를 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극악무도한 짓을 하는 자가 어떤지 오늘 꼭, 어, 이 범인, 범인을 색출해서 그에 대한, 어, 죄를 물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장소는, 어, 다대포, 다대포 사 소방서 내 다대포, 어, 소방서 바로 맞은편이고요. 여기가 다대 자유아파트 입구입니다. 야, 이런 극악무도한 짓을 하는 자들은 분명히 반국가 세력들이라 생각을 합니다. 바로 지금 일일이로 어, 신고해서 이 범인을, 어, 색출하도록 그리하겠습니다. 자, 바로 지금 일일이로 신고를 하겠습니다.
네, 진료실 일일입니다.
네, 수고 많으세요. 네, 다름이 아니고요, 정당 현수막을 누군가가 이거 커트칼로 도륙을 내놨네요.
아,
예, 완전히 그냥 막 칼로, 커트칼로 다 이렇게 찢어놔 버렸습니다.
찢어놓은 거예요? 아, 찢어요.
예, 여기가 다대 그 소방서 바로 맞은편 다대 자유아파트 입구입니다.
위치가 어떻게 되세요? 잠시만요. 다들 일일구 맞은편이요.
네, 여보세요?
네.
네네네.
다대 자유아파트 문 앞이에요.
예, 입구. 예, 도로변, 입구 도로변, 그 다대 소방서 바로 맞은편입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뭐, 혹시 찢겨진 현수막은 뭐,
지금, 어, 끈은 그대로 붙어 있고, 이게 뭐 보기가 흉할 정도로 커트칼로 이렇게 다 끊어 버렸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출동하겠습니다.
예, 예. 자, 지금 일일이 신고를 마쳤습니다. 아, 지금 일일이 신고를 마쳤고, 바로, 어, 다대 소방서 바로 맞은편입니다. 다대 소방서, 어, 바로 맞은편이고요. 다대 자유아파트 입구인데, 야, 이거 참, 글쎄요, 이제 출동을 하니까 바로, 어, 조치가 될 수 있도록, 이거는 이게 자유민주주의에 분명히 여기 보십시오. 어, 기간이 삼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십일일까지 이렇게 설치하고 허가를 받았던, 예, 그런 현수막입니다. 자, 분명히 여기에 어, 본 현수막을 훼손하면 철거 시에 정당법 삼십칠 조에 의거해서, 의거해서 천벌을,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뭐 천벌을 받아야죠, 천벌. 이건 뭐 범인이 누구인지 분명히 잡아서 씨씨티비 등등 확인을 해서 이 범인의 죄를 어, 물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또 출동하고 난 다음 상황을 여러분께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